우리가 일단 이 팔의 움직임들을 그런 이미지화 하는 동시에 이 팔이 그냥 이렇게 던져지는, 오른쪽으로 코끼리 코가 이래 갔다가 코를 일로 줬는데 여기서 고개 돌리니까 얘가 툭 이렇게 치는 느낌, 이 이미지 느낌, 이 이미지 느낌을 우리가 시각하고 상상으로 그림으로. 예, 안녕하십니까, 황환수 프로입니다. 예. 어제 코끼리, 그렇지. 그 코끼리 그걸 보니까 옛날에 브랜드가 있었어요. 코끼리 고무신이라고. 정말 질긴 거, 검정 고무신. 그 코끼리표 고무신. 그래서 또 코끼리가 또 뭐가 있노? 이래 생각해 보니까, 아, 있더라고, 요즘. 전자랜드가 코끼리잖아. 예? 코끼리표. 무슨 뜻으로 제가 이해하는지 우리 시청자분하고 구독자분 아시죠? 코끼리 팔을 만들어라. 누가 이제 댓글에 또 그거 올려놨대요. 그 코끼리는 코가 손이죠. 그러면서 올려놓으셨더라고. 감사합니다. 예. 뭐냐면 우리는 팔이 코끼리 코처럼 그 얘기를 제가 뭐 서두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들고 나온 이유가, 우리는 이미지를 상상하는 이미지 훈련법이 있어요. 그리고 메시지 훈련법이 있어요, 또. 자, 이미지 훈련법은 내가 잠시 뒤에 얘기를 하고, 먼저 메시지 훈련법은 우리가 뭐냐면 만약에 그립 끝이 어디로 내려와야 된다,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리고 공에 타격을 할 때 내 몸이 체중 이동은 어떻게 하고 팔은 어느 부위로 어떻게 인아웃 들어가야 된다, 아니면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손의 힘을 포인트를 잡아서 뭐 힘을 내려야 된다, 뭐 수직 하강을 등등 이 모든 이론적인 게 사실은 메시지 훈련법이에요. 요거는 누가 하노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처음에 공을 시작하면은 초보 입문자들이 들어와서 그리고 어느 정도 초보 수준이 됐을 때 우리가 이런 메시지 훈련법을 적용을 시켜요. 왜냐하면 자세, 어드레스 자세, 손과 내 몸의 간격, 그리고 백스윙, 하프스윙, 톱에서 어떻게 힌지가 어떻게 되고 왼손에 코킹이 어떤 형태로 되고 하는 등등으로 해서 이 볼을 맞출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이 모든, 어쩌면 우리가 유튜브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 거의 8, 90%가 메시지 훈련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지식을 전달하기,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이론적 지식을 이제 내 몸의 실천을 통해서 전달을 하는 거죠. 전부 다 메시지 훈련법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근데 이미지 훈련법이 뭐냐 하면은 바로 그거예요. 내가 전체 우리 구체적인 어떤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상상력, 가령 이런 거예요. 퍼팅 같으면은 우리가 원거리 퍼팅을 할 때 내가 라인을 이렇게 그리는, 라인을 그려서 그 라인, 그린 라인으로 제가 가서 몇 번의 몸동작을 이렇게 흔들면서 거기서 내가 퍼팅을 쫙 해서 그 상상했던 라인으로 볼이 굴러가게끔 하는 거는 이건 그림, 이런 게 이미지 스윙이에요. 이미지 훈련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중급자, 고급자는 이런 이미지 훈련을 많이 하는 게, 또 그렇게 하는 게 전체 스윙의 왁구를, 뭐 왁구 그러니까 또 이제 또 뭐 일본 말인데, 거기 전체 구성을 잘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 골프에 대해서 그립부터 시작해서 잡는 법, 뭘 하고 어떻게 하고 전체적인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사실은 이 안에 수천 개의 우리 메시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총체적으로 어떤 그림을 그려내는 이런 건 사실은 이미지 훈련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미지 훈련. 그 이미지를 그리는 거죠. 우리가 이야기하면은 나무 있는데 숲을 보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이미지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지 훈련으로 여기는 그 훈련법을 제가 왜 이거를 이야기를 드리나 보면 바로 내가 팔을 이렇게 팔을 접은 상태 아니면 힌지를 한 상태 이렇게 해서 팔이 어떻게 돌았다. 이거는 메시지의 작업이라면은 제가 코끼리표 이야기했는 이런 것들이 바로 아주 중요한 이미지. 그런데 내 팔을 코끼리의 근육처럼 만든다. 사실은 그렇잖아. 코끼리가 바나나를 주면은 이렇게 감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아주 부드럽게 유연한 근육으로 올리잖아. 이렇게.
집어서 이렇게 올려서 자기 입으로 가져가잖아요. 가져가는데 이때 이게 의식적으로 했을 때 우리 스윙하고 뭐가 맞는 건 바로 손을 충분하게 힘을, 그러니까 그 코끼리가 아마 바나나 하나를 짚기 위해서 올리는 그 힘은 바나나 하나를 쥐고 올리는 힘이었을 거라는 얘기죠. 바나나 하나의 무게보다는 조금 더 센 무게로 자기 코를 움직였을 거라고. 그럼 똑같잖아. 우리도 이 클럽의 무게 400g, 410g의 뭐 무게라면은 이 410g의 클럽보다도 조금 더 많은 이 무게감을 가진 힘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 뭐 코끼리 코가 바나나 드는 거나 이거나 다를 게 뭐가 있어요. 바로 그런 이미지. 그 이미지 훈련법으로 우리가 올렸을 때, 자, 구체적으로 뭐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 팔이, 자, 내가 이야기했죠. 어깨가 코끼리의 머리다. 머리다라면 이 가슴에 대흉근까지 이렇게 됐다면 이 팔이 이 어깨를, 상체를 이렇게 돌렸을 때 팔이 쓰이는 그때의 그 움직임이 바로 코끼리의 코의 그 근육, 이거를 연상을 하면은, 상상을 하면은 바로 우리가 쉽게 이 코끼리 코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그 모습으로 팔을 휘두를 수 있다는 거죠. 그 정도로 팔의 힘이나 근육의 힘들이 빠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코끼리, 이 어깨가 양쪽에 코끼리 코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렸습니다. 돌렸는데 팔이 갔어. 또 이게 다운스윙을 위해서 내려왔다. 이때 물론 다운스윙은 여러 가지 우리가 하체 움직임을 통해서 광배근을 통해서 이 상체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어드레스 자세로 돌아온다는 거. 이거는 구체적인 메시지고, 자, 이렇게 이미지로 팔을 그렇게 쓰겠다. 내 몸을, 내 어깨, 양쪽 어깨가 아니면 내 등의 근육을 통해서 이 팔을 운용해서 임팩트를 향해서 간다고. 그때 우리는 뭡니까? 그립 끝이 내려오고 삼두가 들어오면서 이런 느낌의 팔의 힘을 이런 느낌의 샷으로 한다. 그때 구체적으로 그립 끝이 내려오고 삼두가 들어오는 건 메시지지만 우리가 전체 팔을 이렇게 힘을 빼서 백스윙을 통하고 다운스윙, 임팩트, 그리고 팔로우까지 가는 이 모양새를 팔을 이미지화해서 이때 팔의 힘을 빼는 이 동작의 연습법. 이 연습법은 바로 우리가 임팩트를 향하고 팔로우까지 향하는데 아주 중요한 동작이고 움직임이라는 거죠. 전체적인 시각적인 움직임, 상상할 수 있는, 그림처럼 상상할 수 있는 움직임. 결국은 우리가 선수들에게도 많은 이야기를 하는 게 이미지화하는 작업들, 이미지화하는 동작의 움직임들을 많이 상상을 하라. 그 상상을 해서 본인의 내 스윙을 통해서, 내가 스윙을 통해서 공을 치지만 그 본인이 지금 이렇게 치고 있다는 그 가상의 모습들을 상상을 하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거는 바로 내 몸, 내가 스윙하는 그 모습을 이미지화 시켜서 내가 들어가서 그 이미지화와 거의 동일한 작업을, 동시화 작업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아, 아까 내가 이미지를 이렇게 했다. 우리가 보통 이 공을 치기 위해서 두 번 정도 스윙을, 빈스윙을 하잖아요. 이때 이미지 작업을 하는 거예요. 팔에 충분한. 자, 그래서 그때 내가 내 팔이 코끼리의 코처럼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의 샷. 코끼리의 코처럼 휘둘러지는, 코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고개를 돌리니까 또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니까 딸려서 들어오는 이런 느낌. 물론 이때 어깨의 힘으로 끌고 들어오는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우리가 광배근이나 하체 왼무릎이나 이렇게 해서 끌고 들어오잖아요. 끌고 들어오는 이 모습들을 팔은 그때 코끼리 코처럼 이렇게 덜렁하고 가는 이 느낌. 이때 반드시 지켜야 되는 원칙이 그립 끝은 공을 향하고 지면을 향해서 떨어지면서 공을 향하고 삼두가 그 부분을 가지고 들어가고. 다시 한번요. 제가 공을 한번 치면서 팔에 이렇게 팔이 어떻게 여기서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코끼리 코가 이미지화해서 내가 이렇게 가는 코끼리 코. 자, 이제 우리 세 개 나왔네. 세 개. 삼두, 제일 처음에 이 영상을 저희들이 유튜브 시작할 때 삼두 이야기 했잖아요. 그게 이거잖아. 삼두 이거. 자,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 삼두. 자, 삼두 이야기 했고, 그 다음에 그립 끝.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 그립 끝. 이 부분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이 팔을 이미지화 시켜서 코끼리.
코 이야기했잖아. 결국은 뭐예요? 다 팔의 문제잖아. 팔의 문제. 제가 팔을 이야기하는 거잖아. 내가 지금 이거를 했는데 뭐 어떻게 뭐 하체 체중에 발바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가 일단 이 팔의 움직임들을 그런 이미지화 하는 동시에 이 팔이 그냥 이렇게 던져지는, 오른쪽으로 코끼리 코가 이래 갔다가 코를 일로 줬는데 여기서 고개 돌리니까 얘가 툭 이렇게 치는 느낌, 이 이미지 느낌, 이 이미지 느낌을 우리가 시각하고 상상으로 그림으로 상상하는 그 능력. 그래서 우리가 골프샷에 한번 접목을 시키는 능력. 그래서 이제 어제부터 코끼리 코가 이제 우리의 또 이 전체적인 이제 우리 영상에서 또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이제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립끝, 삼두, 코끼리 코, 이미지화 작업. 자, 다시 한번 요거 몇 번 치고 이 코끼리 코처럼 제가 이렇게 가는 느낌에 하여튼 뭐 비슷하게 하려고 하는데 뭐 어떨지는 제가, 자, 오른쪽으로 코끼리 코가 갔다, 이런 느낌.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레디.